사실 제가 대장내시경 받기 전까지는 환자분들이 실수로 음식을 먹고 오면 되게 구박을 많이 했어요. 요즘엔 다릅니다. 왜냐고요? 저도 실수를 했거든요. 안녕하세요. 속편한TV 현일식입니다. 그동안 잘 지내셨죠? 아, 저도 요즘에 많은 분들이 또 구독도 해주시고 또 응원 댓글도 남겨주셔서 아, 유튜브를 운영하고 있는데 굉장히 힘이 납니다. 네, 여러분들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대장내시경 검사를 잘 받는 꿀팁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해요. 물론 병원에서 설명 들으셨던 내용들도 포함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간에 제가 경험했던 어떤 내용들이나 혹은 저만 가지고 있는 어떤 노하우들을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대장내시경 한번 받으려면 굉장히 힘들어요. 우선 검사 받는 날 휴가를 내던가 여러 가지 약속을 취소하던가 하는 그런 시간을 내야 되고요. 또 비용도 꽤 들죠. 뿐만 아니라 검사 삼 일 전부터 음식을 가려 먹어야 되고 검사 전날 장 청소하는 약도 먹어야 되기 때문에 굉장히 준비할 게 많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힘들여서 검사를 준비했는데 막상 검사를 했더니 검사가 잘 안 되는 경우가 있어요. 이런 검사가 잘 안 되는 상황들을 우리가 예방하기 위해서 필요한 여러 가지 조치들이 있는데요. 검사를 받기로 예정되셨던 분들은 오늘 영상을 잘 보시고 꼭 도움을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말씀드리고 싶은 내용은요, 장 청소에 관한 내용입니다. 이 장 청소가 얼마나 중요하냐 하면요, 장 청소가 되어 있지 않으면 검사를 제대로 할 수가 없습니다. 용종이 있어도 용종이 발견되지 않는 경우도 많고요. 또 용종이 발견되었다고 하더라도 그 주변으로 변이 있거나 그러면 용종 뗄 수가 없어요. 다시 또 대장내시경을 받아야 되는 거죠. 대장내시경 검사를 정기적으로 받았는데도 중간에 대장암이 발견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러한 경우를 중간암이라고 부르는데요. 중간암이 발생하는 이유 중에 큰 이유가 바로 장 청소가 제대로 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청소가 제대로 되지 않으면 대장암도 놓칠 수 있다는 얘기죠. 이만큼 장 청소는 굉장히 중요하고요. 장 청소가 잘 돼야 여러분들이 대장내시경을 잘 받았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장 청소하면 대부분 장을 청소하는 물약이나 알약 같은 것들을 생각하시지만요. 장 청소의 핵심은 음식을 가려 먹는 겁니다.
아무리 장청소약을 잘 먹었다고 하더라도 음식을 제대로 가려 먹지 않으면 장청소가 잘 되지 않아요. 내가 음식은 제대로 가려 먹지 않았는데 물약을 먹어보니까 깨끗하게 잘 나오더라 하신 분들도요, 막상 내시경을 집어넣어 보면 대변이 남아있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물을 추가로 먹고 내시경을 다시 하거나 혹은 예약을 따로 잡아서 다시 또 내시경을 하는 경우가 많이 있죠. 따라서 여러분들이 대장내시경을 하신다면 삼 일 전부터 음식을 가려 먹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것을 꼭 알고 계셔야 됩니다. 어떤 음식을 가려 먹어야 되는지는 이제 병원에서 잘 알려드릴 거예요. 주로는 섬유질이 많은 그런 음식들인데요. 잡곡이나 야채류, 씨 있는 과일, 고춧가루나 들깨가루, 김미역, 다시마 같은 해조류, 이런 것들이 주로 먹어서는 안 될 음식입니다. 이러한 음식에 대한 것들은 병원에서 종이로 또 그림으로 잘 알려드리니까요. 그대로 따라 하시면 되고요. 그런데 이 음식 가려 먹는 게 굉장히 어려워요. 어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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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식을 먹지 말라고 설명을 듣고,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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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으면 안 되는구나 라고 아는 것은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병원에서 종이에 다 써드리고요. 또 그림으로 다 잘 설명을 해드려요. 문제는 알고 있으면서도 실수로 깜빡하고 먹으면 안 되는 음식을 먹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심지어는요, 제가 환자분들에게 검사 전에 음식 가려 먹는 게 어려워요, 실수가 많습니다, 신경을 바짝 쓰셔야 됩니다 라고 말을 해도 실수로 드시고 오세요. 저만 해도요, 사실 제가 대장내시경 받기 전까지는 환자분들이 실수로 음식을 먹고 오면 되게 구박을 많이 했어요. 아이고, 이거 드시고 오시면 안 되죠. 드시고 오셔서 검사가 제대로 안 됐습니다. 안타까워서 어떡해요. 이렇게 얘기를 많이 했는데요. 요즘엔 다릅니다. 왜냐고요? 저도 실수를 했거든요. 제가 대장내시경 받을 때 누구보다 제가 뭘 먹으면 안 되는지 잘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만두를 먹었어요. 만두 안에 숙주도 있고 파도 있고 여러 가지 야채가 있는데 그걸 생각하고 만두를 막 집어 먹었거든요. 그래서 장 청소가 제대로 안 됐습니다. 음, 좀 창피한 얘기인데 그 이후로 아, 이게 음식을 가려 먹는 게 이렇게 어렵구나, 정말 실수하기 쉬운 거구나 라는 생각이 들어서 환자분들에게 몇 가지 꿀팁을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따라서 대장내시경을 준비하시는 여러분들은요, 음식 가려 먹는 것이 굉장히 어렵구나, 실수가 많기 때문에 나도 실수할 수 있다라는 것을 명심하시고요. 대장내시경 검사 전 삼 일부터는 음식 가려 먹는데 굉장히 정신을 바짝 차리셔야 됩니다. 그래야 정확한 검사를 받으실 수가 있어요. 특히 평상시에 변비가 있거나 혹은 복부 수술을 받은 적이 있으시거나 연세가 많으신 분들은 장 청소가 잘 안 되는 경향이 있어요. 본인이 이런 경우에 해당된다면 더더욱 신경 써서 음식을 잘 가려 드셔야 됩니다. 다음은 대장 청소하는 약에 관한 내용인데요. 보통 병원에 가서 특별한 말을 하지 않으면 일반적으로 많이 쓰는 물약을 드립니다. 물론 예전에는 사 리터 정도 되는 이 말통이라고 하는 큰 통에다가 계란 썩은 내 나는 그런 물약을 다 마셔야 겨우 대장내시경을 할 수 있었는데요. 요즘에는 굉장히 그 양이 적어졌어요. 종이컵 한 컵 정도의 물약을 두 번 나눠 마시고 거기에 추가로 일 리터에서 일 점 오 리터 정도 되는 생수나 보리차, 또 이온 음료 이런 것들을 드시면 청소가 됩니다. 근데 비위가 약하신 분들은요, 작은 양의 물약도 굉장히 힘들어 하세요. 그런 경우는 그 물약을 알약으로 만든 것이 최근에 새로 나왔습니다. 이전에 있던 알약은 콩팥에 좀 영향이 많아서 콩팥 부작용이 좀 생기기 쉬웠던 약인데요. 최근에 나온 물약은 장 청소도 비교적 잘 되고 또 구역감이나 이런 것들이 전혀 없기 때문에 굉장히 반응이 좋습니다. 다만 알약이라고 해서 무조건 좋은 거는 아니에요. 보험이 안 되기 때문에 물약보다 약값이 좀 더 비싸고요. 보통 일반적인 병원에서는 대략 삼만 원 정도의 가격을 받습니다. 그리고 약이 한두 알이 아니라 알수가 굉장히 좀 많아요. 총 서른네 알인데 열일곱 알, 열일곱 알 두 번에 나눠서 먹어야 됩니다. 물론 열일곱 개의 알약을 한꺼번에 털어넣는 거는 아니고요. 두세 알씩 좀 나눠서 드시면 되니까 아주 뭐 힘들다고 보기도 좀 어렵긴 합니다. 어찌됐건 물약이 힘드신 분들은요, 알약도 있다는 거를 참고하시면 장 청소 하시는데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두 번째는요, 수면 내시경에 관한 내용입니다. 대장내시경 받을 때 수면으로 할지 말지 고민하시는 경우가 있을 텐데요. 제가 말씀드리는 이런 분들은 수면 내시경 하기를 꼭 권해드립니다.
첫 번째는요, 평상시에 배가 많이 불편하고 또 잦은 복통이 있으셨던 분들, 물론 특별한 병이 있다면 그거에 대한 치료를 해야겠지만 이전에 특별한 병이 없는데도 배가 자주 아프고 그랬던 분들은요, 안에서 느껴지는 내장 신경이 예민한 체질일 가능성이 높아요. 그런 분들은 다른 분들하고 다름없이 대장내시경을 정상적으로 진행을 해도 굉장히 복통을 심하게 호소하십니다. 그래서 평상시에 잦은 복통이 있거나 그랬던 분들은 수면 내시경으로 하시기를 좀 권해드리고요. 두 번째는 배 수술, 예를 들면 맹장 수술이라든지 제왕절개라든지 혹은 위절제술이라든지 이런 수술을 받으셨던 분들은요, 이 대장이 수술 부위에 좀 붙어있는 유착이라고 하는 현상이 있을 가능성이 높아요. 이런 경우는 대장내시경 할 때 그 유착 부위를 지나가면서 이렇게 통증이 심하게 옵니다. 또 대장내시경 진입이 좀 어려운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런 경우엔 공기가 많이 들어가게 되고 복통을 호소하시는 경우가 많아요. 따라서 배 수술을 받으셨던 분들은 대장내시경 할 때 배가 아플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수면 내시경 하시기를 권해드립니다. 내시경 하면서 환자가 아픈 것도 문제지만 아, 아, 아이고 죽겠다 이렇게 소리 지르시면요, 검사하는 의사가 굉장히 불안해요. 불안하고 검사를 좀 빨리 끝내야겠다 라는 생각 때문에 약간의 검사 정확도에 영향을 미칠 수도 있습니다. 세 번째는 병원 선정에 관한 내용인데요. 어떤 병원에서 대장내시경 검사를 받는 게 좋을까요? 아, 우선 첫 번째는 대장용종, 폴립이 나왔을 때 그 폴립을 웬만하면 동시에 다 제거해주는 그런 병원을 가시는 게 좋아요. 일부 병원에서는 대장내시경 검사만 하지 용종이 있어도 아예 손도 안 대는 병원도 사실 있어요. 작은 것은 떼지만 조금 크면 떼지 않는 병원도 있고, 웬만히 커도 웬만한 용종은 동시에 다 제거해주는 병원도 있어요. 자, 어떤 병원이 좋을지는 여러분들이 당연히 잘 알고 계시겠죠. 대장내시경 두 번 받으려면 너무 힘듭니다. 따라서 그 병원이 용종을 웬만하게 큰 것도 동시에 제거해주는 병원인지 확인해 보시고 가급적이면 그쪽 병원에 가서 받으시길 좀 권해드립니다. 다음은 술에 관한 내용입니다. 우선 음주를 즐기시는 분들이라면 내시경 검사 일, 이 주 전부터는 금주하시기를 권해드려요. 그리고 대장내시경을 받은 날 혹은 대장내시경 받고 이, 삼 일 내에 굉장히 중요한 자리가 있어서 절대 술 먹는 걸 피할 수 없다면 대장내시경 검사 날짜를 옮기시길 권해드립니다. 왜냐하면요, 평상시에 술을 즐기시는 분들은 우선 수면 대장내시경을 받을 때 수면이 잘 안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 경우에는 수면약도 많이 들어가겠지만 중간에 자꾸 깨면 정확한 용종절제와 같은 시술이 안 될 수도 있거든요. 따라서 술을 평상시에 즐기시는 분들이라면 대장내시경 검사 일, 이 주 전부터 금주하기를 권해드리고요. 그리고 용종을 떼게 되면 물론 뗀 직후에는 피가 나는지 안 나는지 잘 보고 지혈을 한 다음에 시술을 마치겠지만 용종을 떼어낸 자리가 완전히 아무는 데는 열흘에서 이 주 정도 시간이 걸리는데요. 아무는 과정 중에 잘 아물게 하려고 작은 혈관들이 안으로 자라 들어와요. 그때 출혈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용종 제거 후에 이 주 정도는 굉장히 조심하셔야 되는데요. 특히 술을 드시면 출혈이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져요. 따라서 용종을 떼고 나서는요, 열흘에서 이 주 정도는 금주를 하셔야 됩니다. 그런데 용종을 떼고 나서 이, 삼 일 내에 술을 드셔야만 하는 그런 중요한 일이 있다면 굉장히 난감하거든요. 물론 술 안 먹으면 그만이죠. 하지만 피치 못할 일로 꼭 마셔야 되는 경우도 있잖아요. 따라서 대장내시경 검사를 받는 날은요, 꼭 술을 마셔야 되는 날과 일정 간격 이상 멀리 떨어뜨려서 검사를 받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다음은 대장내시경 검사 받는 그 전과 후의 스케줄에 관한 내용입니다. 우선 내시경 받기 전후에는 아주 무리한 그런 스케줄은 잡지 않는 게 좋아요. 이 대장내시경 자체가 다른 검사보다 금식 시간이 길고 또 검사도 좀 꽤 스트레스를 받는 검사다 보니까 환자분들이 검사 전후에 면역력이 떨어져서 검사 후에 집에 가셔서 감기에 걸리거나 혹은 장염에 걸리는 경우를 종종 보게 됩니다. 따라서 검사 후에는 푹 쉬시는 게 좋아요. 검사 받자마자 직장에 가서 일을 하신다든지 뭐 굉장히 고된 그런 스케줄을 소화해야 된다면요, 그 기간을 좀 피해서 검사를 받으시는 게 좋고요. 특히 대장내시경 후에 이 주 내에는 여행은 가시지 않는 게 좋습니다. 방금 말씀드렸던 용종절제술 후에 출혈이 될 수 있는 그 기간은 대략 용종을 떼고 나서 이 주 이내이기 때문에 만약에 뭐 국내든 아니면 해외든 멀리 여행을 갔는데 피가 나게 된다면 굉장히 곤혹스럽고요. 또 특히 외국 같은 경우는 진료비가 굉장히 비싸기 때문에 큰 문제가 생기거든요. 따라서 대장내시경 검사를 받으시는 분들은요, 검사 후에 이 주 이내에는 여행을 가지 않도록 스케줄 조정을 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 대장내시경 검사 전에 대장내시경 검사를 잘 받을 수 있는 꿀팁, 도움이 될 수 있는 말들을 몇 가지 나눠봤는데요.
어떻게 좀 도움이 되셨나요? 아, 앞으로 대장내시경 검사를 받는 데 있어서 오늘의 내용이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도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 대단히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앞으로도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